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오늘의 먹어볼 메뉴는요, 요겁니다. 허니콤, 콤브? 뭐 아무튼 꿀이에요. 벌집입니다, 벌집. 이게 이만 원이야. 만 구천이백 원이에요, 이게. 요거 하나 이백이십 그램짜리인데 요거 하나에 만 구천이백 원이야. 대박. 오. 야, 이거의 만 구천팔백 원. 일단은 그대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를 이 꿀 뭐지, 섬유? 뭐 결정? 뭐 그러고 가는데 다 이거 먹으면 다 약이래. 이게 보양에 되게 좋대. 몸, 몸보신에 좋대. 이번 주 몸보신 특집, 특집이거든. 아카시아 꿀인가봐. 향기가 그냥 달긴 한데 그 거부감 드는 단맛이 아닌데? 이걸 그러면 크래커에 한번. 음, 마늘. 마늘 양파. 아, 마늘 피망. 마늘 피망이거든요? 딱 잘라서 크래커에 얹어 먹으면은 과연 밀랍이 통째로 있는. 음, 두 개랑 먹으니까 딱 맞네. 샌드위치로? 오, 뭔가 가게에서, 마트에서 팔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.
이렇게 해서 먹어봤으니까 이제 아이스크림에 이 벌꿀 아이스크림 많이 팔잖아요, 그죠? 딱 야무지게 싹 얹어주면 진짜 레알 벌꿀 아이스크림, 꿀 아이스크림, 꿀스크림. 오, 음! 오히려 아이스크림을 먹으니까는 안 달아요. 아이스크림이 크리미하게 감싸주니까 꿀이 단 게 상쇄가 돼. 잘 어울리네요. 고소하면서도 달아. <clears throat> 오! 지금 새우 냄새 나왔어. 어. 안녕하세요, 새우맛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새우맛, 새우맛입니다. 새우맛 소리가 나고 있어. 음.